디아블로 한다고 하면은 이런 똥겜 한다고 이러면 욕할 거예요. 아시겠어요? 막 누가 키자마자 막 똥내 한다고 할 거예요. 아시겠어요? 남은 시간 일 분 미만인데 왜 일 분, 일 분 된 거 같은데 안 들어가지? 기분 탓인가? 십 초밖에 안 지난 건가? 그런가? 대기야 두 시간이라고? 말도 안 돼. 에이, 설마. 지금 접속 중, 접속 중. 캐릭터가 무사한지만 보겠습니다. 절대 확인해야 돼. 이거, 이거 나 확인 안 하고 넘어갈 수 없다. 아, 이거 좀 아닌 듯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 수락밖에 없는 거 뭔데? 아니야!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라고! 안 들어가진다. 어떡하죠? 바로 다시 꺼지는데? 로그인 시도가 느리거나 불가능한 문제가 있습니다. 로그인이 불가능하다고요? 장난쳐? 농담이지? 오! 일구사와이님이 메시지 보낸 거 지금 봤어요. <laughs> 저 부른 거. 백섭이라고? 아이, 설마. 아니지? 아이. 아이, 나 한 번만 더 믿어볼게. 에이, 설마. 아니지? 내다버린 시간이라고? <laughs> 남은 시간이 점점 늘어난다고? 아, 농담이죠? 아이, 설마 이거 지금, 어? 아니, 솔직히 말해서 예약 구매한 사람이 있어봐야 얼마나 했다고 이거, 이거 안 들어가진다고? 농담이죠, 진짜. 이거 오늘 평일이에요, 주말이에요? 주말이라 그런가? 주말이라서 지금 안, 사람들이 하는 사람이 많은 건가?